일 학기 성적이 약 이 등급으로 하락하면서 학생과 학부모가 입시에서 굉장히 혼란을 겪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석해 본 결과 학생의 학생부 비교과가 우수한 만큼 좀 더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작년에 최종적으로 약대와 한의대에 합격하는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입시투데이 박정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 입시 컨설팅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주로 이제 이천이 년부터 제가 수시와 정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입시 사이트를 운영하거나 수시 전문 학원 등을 운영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입시에 대해서 보다 더 체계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비상교육을 비롯해서 대치동 행복한 삼월이라든지 이런 입시 컨설팅 전문 학원에서 활동하면서 입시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워오고, 현재는 대치동에서 입시투데이라는 컨설팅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십 년이 넘는 동안 다양한 학생들을 만나면서 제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들은 바로 이제 일회성 컨설팅을 통해서 학생들이 크게 많이 변화하는 것보다는 컨설팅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계기를 찾아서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학생들을 숫자로 평가하기보다는 그 숫자에 담긴 스토리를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런 스토리를 파악하면서 학생들에게 무조건 상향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환경과 여건에 맞는 다양한 경우의 수를 추천하면서 결과적으로 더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역시 수시에서 다양한 특별 전형을 비롯해서 전형에 대한 이해가 풍부하고 학생들을 개별적으로 다양한 전형에 맞춰서 추천을 줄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시 컨설팅을 진행할 때 기본적으로 숫자로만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제출한 자료조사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특별 전형에 해당되는지 여부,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고요. 학생들에게 맞는 다양한 학과들을 추천해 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 과정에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상향 지원과 적정 지원, 안정 지원 등 다양한 경우의 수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모의고사 성적 등을 감안해서 상향 지원할 수 있는 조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좀 상향 지원에서 성공하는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의대를 비롯해서 서울대, 연고대, 삼관왕 등 카이스트 등 여러 명문대에 합격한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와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이 근본적으로 변화를 통해서 현재의 성적보다 더 좋은 대학에 진학했던 학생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를 들면 작년에 약대와 한의대를 합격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을 처음 만났을 때는 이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이었는데 일 학기 성적이 약 이 등급으로 하락하면서 학생과 학부모가 입시에서 굉장히 혼란을 겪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석해 본 결과 학생의 학생부 비교과가 우수한 만큼 이 학년 이 학기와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성적을 향상시키고 비교과를 좀 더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여전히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를 다행히 부모님과 학생이 잘 받아주셔서 작년에 최종적으로 약대와 한의대에 합격하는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컨설팅은 기본적으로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컨설턴트에게 일방적으로 의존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담 사전조사서부터 굉장히 자세하게 작성을 하면 컨설턴트가 보다 더 자세한 상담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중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단 성적으로 최대한 잘 갈 수 있는 학교를 추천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만 간략하게 쓰는 경우가 많은데, 자신이 희망하는 지역이나 희망하는 학과 각각의 우선순위를 먼저 구체적으로 정리해 준다면 담당 컨설턴트들이 보다 더 효율적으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우의 수를 추천하면서 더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사전조사서를 작성할 때 가급적이면은 구체적인 상담 조사서를 작성해 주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거기에 따라서 상담의 결과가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